아, 곰돌이. 이 곰돌이고 전 짱구고 이건 금자고. 너 뭐하냐 너? 야 곰돌아, 너 뭐하냐? 머리 쭉, 쭉 빼고. 순인데 순이랑 합사가 돼요 곰돌이가. 그러니까 엄청나게 순해졌어 곰돌이가. 원래 순이랑 합사가 안 되고 이 순이 공격했었는데 순이랑 합사가 되고 곰돌이 착해졌어 얘가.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진도 와서 착해졌지? 암컷들은 신경을 안 써. 저 순이가 저거 호전성이 강하기 때문에 순이랑 좀 마찰이 좀 심했는데 이 가만히 있어 곰돌이. 애들 오늘 심장사상충약 9월달 거 먹이고 이거 하나 남은 거는 빠기 거, 빠기만 먹이면 다 먹여요. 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잽싸게 튀어나오냐? 짱구하고 순이. 어? 순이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야 순이야, 네가 애들 군기 암컷들 군기 잡느라고 공격만 안 하면 곰돌이가 너 공격할 일이 없겠다. 네가 먼저 암컷들한테 군기 잡느라 입질만 안 때리면 곰돌이가 이제 너를 먼저 공격할 일은 없겠어. 얼마 전에 한 달 전에 흑표는 그 순이를 공격했잖아요. 곰돌이 이거 완전 틀려졌어. 개가 천선했어. 교육도 안 시켰는데 어떻게 이게 신경의 변화로 이렇게 착해졌지 이거? 암컷을 한 번도 공격을 안 하고 딱 마당에 나오면 그냥 지 할 일만 딱 하고 쉬고 엄청나게 착해졌네 곰돌이가. 왜 이렇게 착해졌어?